여기 연신님이랑 제가 사는 집이고요. 일단 집을 한번 구경을 시켜드리면은, 자, 그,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제가 직접 열심히 마크, 제가 한 땀 한 땀 픽셀 픽셀 깎은 제 캐릭터 어떠십니까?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이 안 보여요? 눈이 왜 안 보여요? 눈이 왜 안 보여요? 여기 눈, 눈 보이잖아요. 눈, 눈 안 보여요, 이거? 인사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요? 안녕하세요. 뒤통수도 보실래요? 아, 이게 뒤통수입니다. 어때요? 잘 깎았죠? 열심히 깎았어요. 여러분 보여주려고 제가 얼마나 열심히 한 땀 한 땀 픽셀 픽셀 얼마나 열심히 깎았는지 몰라요. 아, 다 구경하셨으면 갑옷을 입어야 하니까 <laughs> 이곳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었어요. 자, 보세요. 여기는요, 일단은 따단! 여기가 제 집입니다. 여기가, 어, 연신님이랑, <laughs> 아니, 비 오니까 좀 그래. 여기 연신님이랑 제가 사는 집이고요. 일단 집을 한번 구경을 시켜드리면은, 자, 일단은 이쪽에 굉장히 많은 양의 양이 있습니다. 색깔별로 많고요. 제가 직접 설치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비 오는 날 운치 있게 밖을 볼 수 있는 그런 곳. 그리고 여긴 부엌이에요. 화로가 있죠. 벽돌이 구워지고 있네요. 부엌이지만 벽돌도 구워요. 여기 아까 보시다시피 먹을 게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리고, 어, 여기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 자, 여기 이렇게, 어, 파티션으로 방을 나눠놨어요. 음, 예쁘죠? 이거는 다 연신님의 작품입니다. 이 고양이 제 거고요. 음, 그리고 밖에 트수들도 많죠? 네, 맞아요. 저희 트수들 가둬놓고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자, 비가 와서 좀 그렇긴 한데, 여기는 이렇게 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다 심어놨어요. 예쁘죠? 뷰가, 뷰가 쩔어줘요. 뭐야, 저기 원래 집이 없었는데? 누가 우리 조망권 침해했지? 뭐야, 이거? 여기 집이 없었는데? 하, 건축 허가를 받지 않은 건물이 있네요. 네, 연신님이랑 같이 살아요. 아니, 이게, 허허, 저 건물 뭐지? 일단은, 아, 여기 해가 뜨네요. 예쁘네. 여러분, 해가 뜹니다. 저건 뭐야? 이게 내가 뭐 없었던 건데, 이게 뭐지?
이따 구경하러 가죠? 이게 뭐지? 어, 일단은 여기는요, 이제 그 카페, 카페입니다. 그 카페고요. 음, 가면 여기 이렇게 물고기들이 보이는, 물고기들 아주 신났어요. 오늘 투수들 본다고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자, 여기 이렇게 주크박스도 있고요. 여기는 사실 카페이지만 사실은 마을 회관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인챈트도 하고요. 이제 이런 걸로 인챈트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뭐 모루도 있고요. 어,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이게, 이게, 이게 우리 지도입니다. 마을의 지도. 어, 보면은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여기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아니, 이거 우리 집안 내부가 다 보이네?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인챈트요? 인챈트는요, 제가 레벨이 낮아서 하기가 좀 그래요. 그리고 이제 우리 집을 지키는 개들. 그리고 이게 아까 그 우리 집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올 수 있고요. 제가 열심히 키운 수박. 그리고 삼십이면 만렙이라고요? 아니, 다른 분들은 백 렙이 넘더라고요. 이거 호박입니다. 잘 키웠죠? 아! 뭐야, 방금 깼는데 왜 바로, 바로 소리가 호박이 날 밀었네. 뭐야? 음. 그러게요. 뭐가 망가졌네? 뭐가 잘못됐지? 모르겠다. 그, 그러게요. 밭이 망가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아, 뭐 알아서 잘 자라지 않을까요? 소들이 왜 지하에 있냐고요? 어, 쟤네들 야행성이라서 금 밖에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야행성이랑 지하 관련이 있냐고요? 그게 야행성이요. 굳이 어차피 밤에 해가 뜨기 전에 그러니까 생활을 하는 거라서 의미가 없어요. 그 낮에 사는 이- 그, 그러니까 빛을 봐야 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요. 다 이해하시죠? 아, 얘네들이 자꾸 자리를 비켜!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이걸 못 심잖아. 자, 이렇게 심어, 심어, 심, 심어. 비켜봐. 비켜, 비켜. 왜 밭을 여기다 만들었냐고요? 그냥 보기에 좋아서. 투수가 여기서 쉬고 있네요. 어, 일단은요, 낮이 되었으니까 이걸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이걸 벗고 어떻게 하더라? 오! 아! 님들 롤러코스터 좋아해요? 높은 거 이제 싫어하는 사람들 있나? 회전초밥이라니! 나 롤러코스터 좋아하거든요. 아, 이거 탈 때마다 재밌어. 너무 좋아. 이게 보기에는 약간 이렇게 좀 뭔가 없어 보이긴 하지만 이게 탈 때 이쪽 일 인칭 화면을 보면 되게 재밌다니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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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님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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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와, 간다, 간다. 오, 간다, 간다, 간다. 또 올라간다. 님들, 간다, 여기야! 고! 오, 어, 잠깐만, 걸렸어. 으, 으이, 으이, 으이. 아닌가? 여기가 끝인 건가? 더 안 가네. 여기서 내려야 하나 봐요. 어떻게 해야 돼? 무거워서 고장났다고? 헉! 어떻게 나 부셨어. 아무 일 없겠지? 그, 그, 괜찮겠지? 뭐, 모르겠다. 이거 또 어디서 타는 거야? Redstone 꺼졌다고? 아니야, redstone 없어. 내 몸에 그럼 들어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토치가 없다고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님들만 조용히 하면 돼요.